오늘 저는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갈릴리 호숫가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숫가에 가셔서 몇 사람의 어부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어부들은 이제 고기 잡는 일을 다 마치고 그물을 씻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가보니까 배가 두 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 한 척에 올라가셔서 이 배를 조금 바다 쪽으로 띄워달라. 그랬더니 그분들이 기꺼이 그 배를 바다 쪽으로 띄워주셨어요. 그 배 위에 앉아 서셔서 예수님이 바닷가에 있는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배가 마치 강대상이 된 거죠. 그리고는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하셨고 어부들도 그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다 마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그 고기 잡, 고기 잡던 어부들에게 고기를 얼마나 잡았느냐 이렇게 물어보았어요. 그랬더니 그 어부들이 하는 말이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오늘은 어떻게 된 일인지 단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어부에게 말씀하셨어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 얘기를 들은 사람은 베드로였어요. 이 베드로라고 하는 어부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던지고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사실 베드로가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 잡는 일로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그는 어릴 때부터 고기 잡는 것을 보아왔고 지금까지도 고기 잡는 일을 하면서 살았던 전문적인 어부예요. 근데 자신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목수 출신의 고기 잡는 일과는 상관없는 일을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실 때 이 시몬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라고 말한 거예요. 적어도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까지는 어부라고 하는 자기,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놨어야 돼요. 아니, 목수가 고기 잡는 일을 얼마나 안다고 그래? 이렇게 반응했다면 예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었겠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의 자존심도 내려놓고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도 내려놓아야만 했어요. 적어도 어부로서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은 고기는 밤중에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날이 밝으면 고기를 잡을 수가 없어요. 또 고기는 적어도 갈릴리 호숫가에는 깊은 곳엔 고기가 없어요. 베드로가 거기서 오랫동안 고기를 잡았지만 깊은 곳엔 고기가 없어요. 또 깊은 곳엔 고기도 없거니와 아침이 되면 고기를 잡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미 날이 밝았고 더군다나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자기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에요. 자기의 지식으로는, 자기의 경험으로는 인정하기 어려운 명령이었어요. 근데 베드로는 딱 한마디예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이 내가 알고 있었던 지식보다 중요하고 주님의 말씀이 그동안 내가 알고 있었던 경험보다 소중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말씀을 내 지식이나 내 경험이나 내 자존심보다 앞장 세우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어이쿠, 이게 웬일이에요? 첫 번째 그물을 내렸는데 갑자기 그물이 묵직해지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고기들이 그 그물 속으로 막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물을 들어 올렸는데 한 배에 고기를 다 실을 수가 없어서 옆에 있는 다른 동료 어부들에게 손짓해서 이보게 일로 와서 나 좀 도와줘. 그래서 두 배에 고기를 가득 채워가지고 돌아왔다 그랬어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때 비로소 기적이 나타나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거두게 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살 길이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이 축복의 지름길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라고 하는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다. 첫째는 기적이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과 기적이 있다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나는 기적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 되기로 결단했다. 그리고 내가 기적이 있다고 믿으니까 이 세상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기적투성이더라. 모든 것이 기적이더라고. 그렇게 과학자 중에 과학자인 아인슈타인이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삶 속에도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간증들과 축복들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다 복받기를 원하지만, 다 잘되기를 원하지만, 잘되기를 원하고 잘되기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주님의 말씀에 내 생명을 걸고 내 목숨을 거는 삶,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물을 걷어 올려서 두 배에 가득 채울 만큼 고기를 잡았던 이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께 와서 그 앞에 꿇어 엎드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아니, 갑자기 그렇게 많은 고기를 잡게 해주셨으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맞을 것 같은데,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고백을 해요. 왜 그럴까요? 갑자기 베드로가 그 순간에 무슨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고백하게 된 이유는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바닷속 흐름까지도 아시는 주님, 바닷속 물고기의 흐름까지도 주장하시는 주님이라면 숨겨진 나의 모든 것을 아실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사람에게는 속일 수 있어도, 사람에게는 감출 수 있어도 주님 앞에서는 감출 것도 없고 속일 수도 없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면서 자기의 한없이 큰 죄악이 떠올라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고백한 거야. 여러분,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고백은 하나님 앞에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전도해 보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교회 나가고 싶어도 교회에서 하는 말이 기분 나빠서 못 나가겠다고. 아니 왜 나를 자꾸 교회만 가면 죄인 취급하느냐고. 죄 용서함 받아야 된다고 자꾸 그러냐고. 나 죄 짓고 살지 않았는데 왜 나를 자꾸 죄인 취급하느냐고. 나 당당하게 살았다고, 깨끗하게 살았다고, 떳떳하게 살았다고. 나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죄 안 짓고 살았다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그런 마음을 품고 계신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두운 곳에 들어가 있으면 내 옷에 뭔가 조금 얼룩이 묻었어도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너무나 밝은 빛 앞에 서면 내 옷에 붙어있는 먼지 하나까지라도 다 보이는 거예요. 밝은 태양빛이 내 방에 비치면 그 태양빛이 비치는 것을 따라서 먼지가 뽀얗게 끼어져 있는 내 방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닦고 청소하고 닦고 또 닦았는데, 그래서 내 방에는 먼지 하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밝은 태양빛이 휙 비치면 그 빛을 따라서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의 많은 먼지들이 줄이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바닷속 물고기의 흐름까지도 아시는 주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인간 세계의 흐름을 주장하시는 그 주님의 밝은 빛 앞에 서면 대수롭지 않게 여겨졌던 나의 죄가 보이는 거예요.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를 믿고 회심한 다음에 하나님께 자기가 어린 시절에 그 어머니의 젖을 빨면서 어머니의 젖을 물었던 것까지도 회개했다 그래요. 내가 모르고 한 일이지만 어렸을 때 엄마의 젖을 빨다가 엄마의 젖을 물은 적도 있지 않습니까? 어거스틴은 그것까지도 하나님께 회개했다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키엘케고르라고 하는 유명한 철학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독교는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극단적인 비관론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극단적인 낙관론의 결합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정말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고백을 해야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어요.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고백해야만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울 사도처럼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무엇이나 가능하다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되기를 원하고, 약할 때 강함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고백을 받으시자 주님께서는 시몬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똑같은 본문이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왜 축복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왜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왜 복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요, 건강한 사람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보다 죄 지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돈 많은 사람이 돈 없는 사람보다 더 죄 짓기 쉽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복 받아야 되는 이유는 내가 받은 복이 사명이 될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물질을 가지고 이웃을 섬길 수 있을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지식을 가지고 이웃을 섬길 수 있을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회와 사람들을 섬길 수 있을 때, 축복이 사명이 되어질 때 가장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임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내게 복 주시면 나 하나 복받아 잘 살겠다, 이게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그것이 사명이 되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우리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빈 그물이 가득 채워지는 그런 만선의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죄인으로 발견하면서 자신의 연약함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이 사명이 되어서 물고기 잡는 어부가 사람 낚는 어부로 변한 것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변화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젊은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젊은 날에 폐결핵을 앓았습니다. 얼마나 폐결핵을 깊이 앓았는지 기침을 하면 피가 섞여 나오는 그런 기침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병원에서 고칠 방법이 없다 그래서 지방에 있는 요양원에 가서 자신의 삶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며 치료하는 시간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날 방법이 없는 그런 폐병이었습니다. 폐결핵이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폐결핵을 고치는 약이 없을 때였습니다. 페니실린이 발견되기 이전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그 병원에서 기침하면 피를 토하고 각혈하는 그런 고통 속에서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자기처럼 고통당하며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다. 나는 지금 죽어도 그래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천국 들어서 내가 이곳에서 고통당, 나와 똑같이 고통당하고 있는 환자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 하나를 놓고 준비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사람에게 접근해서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언제 죽어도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어요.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피를 토하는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평화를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얘기를 듣자마자 나도 당신 따라서 예수를 믿겠다고.
아주 쉽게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 사람은 너무나 기뻐서 자기가 전도를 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예수 믿겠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감사해서 아, 기뻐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기뻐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그의 머릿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기쁘냐? 그렇게 기쁘냐? 그렇게 기쁘냐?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 젊은이가 얘기했어요. 예, 정말 기뻐요. 정말 기뻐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네 병이 다 나았다. 네가 나가서 네가 그렇게 기뻐하는 복음을 전하거라. 그래서 그 사람이 순식간에 피토하는 그 폐결핵에서부터 고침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와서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안산에서 교회를 개척해서 안산제일교회, 그분이 고훈 목사님이에요. 교파적으로 교파를 떠나서 안산에서 가장 큰 교회를 만들었던 고훈 목사님이에요. 지금은 은퇴하셨죠. 그렇게 좋으냐? 옆 사람이 예수 믿는 게 그렇게 좋으냐? 너는 피를 토하고 힘들어하는데 그게 그렇게 좋으냐? 예, 하나님 정말 좋아요. 내 병이 나았느니라. 그러면 정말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복음을 증거하거라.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언제나 주님이 말씀하시면 따라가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찬양을 마지막 결단의 찬양으로 부르기 원합니다. 찬양의 가사 좀 한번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이 찬양을 두 번 부를 텐데 한 번 부를 때는 앉아서 부르시고 두 번 부를 때 일어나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일어서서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